안녕하세요. 주변들의 조민근 변호사.
안녕하세요. 송재성 변호사입니다.
지난주 방송 보셨어요?
일하느라 바빠가지고 이혼 숙려 캠프 자체를 못 봤어요.
네. 채무 부분 얘기를 별로 안 했더라고. 채무 부부 생각보다 심각해요. 본능부부 같은 경우에 남편이 워낙 성관계를 좋아하니까 아내의 출산의 고통을 한번 경험해보고, 그렇죠.
네. 체험을 해보고.
거짓말 탐지기 검사를 한 것도 있었습니다. 채무부부 같은 경우에는 전문가 앞에 가서 또 한번 상담을 받는 부분도 있었던 것 같고, 그런 다양한 부분이 나왔는데, 특히 뭐 이번 주 같은 경우에는 채무부부가 그냥 겉으로 보기에는 막 대단하지 않은 것 같지만 이 여자분의 채무 상태도 심각하고 경제관념도 굉장히 심각하다는 전문가의 소개에 나왔어요.
네네.
음.
다수의 일반인들이 봤을 때에는 세 부부 중에서는 채무 부부가 그나마 서로에 대한 애정어린 눈빛도 있고 자녀에게 극악의 영향을 미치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좀 뭐 덜 심각하다라고 느낄 수 있고, 상대방이 채무관념이 없고 씀씀이가 크고 이런 거는 일반인들 입장에서는 많이 경험하는 사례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오히려 더 궁금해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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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음. 맞아요. 음.
어.
채무라는 게 조용한 암살자지. 폭군 부부 얼마나 자극적이야. 욕설이 난무하고요. 본능 부부가 애들이 막 복작복작 하는데 계속 남편이 와이프한테 찝쩍거리고 남편이 이십사 시간 누워있고 얼마나 개판이야 쉽게 말하면.
음. 네.
근데 상대적으로 그런 집안의 분위기에서 보면 채무 부부 같은 경우에는 집도 뭐 깔끔하게 정돈되어 있는 거야. 가장 안정적이라고 보여요, 겉으로는. 근데 아내가 남편에게도 다 말하지 못한 채무가 계속 나오고 카드론부터 시작해가지고 그걸 못 갚으니까 사채도 쓰고 이렇게 하나 봐요. 다양한 채무가 계속 늘어나다 보니까 채무는 많아지는, 답은 없고, 전문가 앞에 가서도 원래 처음에는 부인을 하지.
음.
음?
순서대로 한번 살펴볼까 해요.
네네.
가장 처음에 나왔던 영상과 관련해서는 여성이 옷가게를 운영하는데 굉장히 방만하게 운영을 해요.
네. 음. 거의 뭐 안 나가시거나 내지는.
어, 일주일에 한두 번 정도만 나가고 두세 시간 오픈을 해가지고 근무를 하다가 결국에는 옷을 못 팔고 들어오는 경우가 다반사인 것 같더라고요. 부부 중에 일방이 지금 주부로서 아이들을 케어하고 집을 이제 케어하잖아요.
음.
나머지 한 명이 경제생활을 해야 되는데 경제생활을 똑바로 하지 않아서 수입을 벌지 못할 때 이거 이혼 사유가 될까요?
그 자체로 무조건 이혼 사유다 딱 집어서 얘기할 수는 없는데, 이 정도 정신 상태에다가 채무 상태에 이른다고 하면 에서는 된다고 임마 된다고.
이혼 사유가 된다는 거예요? 안 된다는 거예요? <laughs>
왜냐하면 제가 강력하게 주장을 못하겠는 이유가 생각보다 사이가 나쁘지 않아요. 부부의 겉모습만 보면 채무가 좀 심각하고 일을 제대로 안 하고 하는 부분이 문제지만 부부 사이의 관계는
조민근 변호사님, 경제생활을 하기로 한 부부 일방이 경제생활을 방만하게 하고 수입이 거의 없다라는 부분만 지금 잘라서 얘기하는 거잖아요.
네. 네.
이혼 사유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예를 들어서 내가 충실히 여덟 시부터 아홉 시까지 근로를 제공하고 어딘가에서 열심히 일해서 경제활동을 했는데 사기를 당했어.
음. 음.
그거는 또 불가항력적인 사유가 있기 때문에 그럴 수 있죠.
야, 사기를 당하는 건 왜 불가항력?
그래서 내가 옷가게를 열심히 아침 새벽부터 가서 옷을 떼오고 전시를 하고 막 이러는데 거리에 너무 사람이 없어가지고 옷을 안 사.
어이가 없네 나.
이상사태인 경우에는 별개로 이혼사가 안 된다고 생각할 수 있다고 생각해요. 이런 사유 같은 경우에는 여성분의 경제생활에 대한 방만함이 매우 크다라는 게 영상 속으로 보여지기 때문에 이혼사유가 된다고 생각합니다. 두 번째, 여성이 자제력이 부족하더라고요. 자기 주머니에 돈이 하나도 없는데 네일샵에서 네일을 받기 위해서 엄마한테 오만 원을 빌려요.
아, 오만 원.
삼만 원 내일 받고 이만 원을 띵기는 그런 아름다운 모습을 보이는데 쥐어받고 싶더라고.
사실 이게 사기꾼이라고 합니다.
이런 게 이혼 사유가 될까요?
왜냐하면 변제의사와 변제능력이 없어요.
어머니한테 사기를 친 거죠.
엄마한테 사기는 친족 상도를 해서 처벌은 안 되겠지만 여기서 빌려가지고 메꿔가지고 여기다 넣고 또 빌린 거니까 또 메꿔야 될 거야.
범죄네, 범죄.
그러면 터지는 곳에서 그 사람 피해자가 되는 거예요.
범죄. 범죄. 범죄.
이걸 바로 폰지 사기라고 합니다.
종국적으로 사기 피해자가 되는 사람, 부모님이나 남편이 되겠네요. <laughs> 그죠?
그렇죠. 근데 그들은 친족 상도례가 있기 때문에 그렇죠.
형사 처벌은 되지 않지만 남편 입장에서 이혼 유책 사유가 될까요?
이미 심각하죠. 경제적인 모든 부분에 관해서 다 이혼의 귀책사유가 될 수 있는 사안이기 때문에 뭐 꼭 이것만 떼서 얘기할 필요도 없어요.
좀 안타깝죠? 경제적으로 방만하고 사기성 있는 소비 습관을 가지다 보니까는 계속해서 거짓말합니다. 이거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사기꾼의 습성이에요. <laughs> 그거는 이렇게 따로 떼놓고 볼 수 없어.
<laughs>
전문가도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음.
야, 심각하다 너 진짜. 내가 본 사람 중에 최고다. 넌 정말 희귀하다.
요것만 딱 따로 떼어놓고 봤을 때 요게 이제 심각한 상태다라고 한다면은 당연히 이혼의 유책 사유가 되겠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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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어, 이게 참 신기했어요. 되게 멀쩡한 집인 것 같더라고.
음.
그 돈은 어디서 났을까? 저 집은 월세일까 전세일까 자가일까?
남편이 몇 개월 전까지 일을 해가지고 월 오륙백의 수입이 있었고 양가 부모님께서 어느 정도 도와줬겠죠. 아니 그런 걸 지금 말로 해야 돼 지금?
말 안 할게 그러면.
우리 조 변호사가 아, 이 부부가 좀 안타깝고 서로 뭔가 애정이 있는 것 같고요, 이런 얘기를 계속해서 네 번째로 이런 부부 과연 이혼을 하여야 되는가 라는 주제를 한번 말씀드려볼까요? 이혼해야 돼요?
이게 저는 이혼할 수밖에 없다고 봅니다. 사람은 고쳐 쓰는 게 아니거든요. 이 여자분의 경제 상태는 너무 심각해요.
아.
이러면 다 죽어요.
이혼에 대한 종국적인 문제를 말씀드린다고 한다면은 이혼을 할 필요까지는 아직은 없다라고 생각해요.
넌 되게 엄청 아닌 듯하면서도 되게 관대한 척 하는구나.
아니요. 어, 제 생각이에요.
어.
내가 저 하는 게 아니라 조 변호사님께서도 누누이 말씀드렸다시피 부부 사이에 애정 어린 눈빛과 표현과 말투, 여성이 울면 남자가 어쩔 줄 모르고 달래준다던가 이런 부분들이 존재하더라고요.
음, 음.
여성 역시도 남성이 든든하게 받쳐주는 사람, 서로가 이렇게 기대고 있어요. 여성의 경제관념이 문제다라고 했을 때에는 여성의 경제권을 백 퍼센트 박탈하고 남성이 다 쥐고 있고 충분히 해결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경제활동을 남성이 해야 될 것으로 <laughs> 보여요.
저는 맞아요.
두 가지를 고친다고 한다면은 꼭 이혼에 이르지 않아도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두 사람의 관계보다 더 중요한 것은 인성과 태도가 훨씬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사람이고, 그러고 나서 관계가 있는 거라고 봅니다. 근데 지금 이 여성 같은 경우에는 경제관념이 완전히 무너지셨어요. 송 변호사님 말씀하신 것처럼 남자가 돈을 벌고 여자의 경제권은 완전히 틀어져가지고 용돈만 준다.
음.
좋은 발상입니다. 되겠냐 이거야. 아내분이 가사를 전담하게 될 텐데 무조건 사단이 난다. 훨씬 더 큰 사단이 날 수도 있다. 나 제가 아까 사기꾼이라고 얘기한 거 못 봤어요?
무슨 사단이나요?
사기꾼이 내가 돈이 꼭 있어야 사기를 치나?
아, 너무 근데 더 큰 위험, 어떤 위험이요?
더 큰 위험에 빠질 수 있다. 그래서 모르지 임마. 내가 아직 미래에 있을 일인데.
<laughs> 경제권을 백 퍼센트 박탈하더라도 어.
이 정도 분이면 방법을 찾을 거다.
아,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어, 어, 어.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이혼을 해서 경제적으로 분리를 해서 뭐 동거 형식으로 산다던가 동거 안 하더라도 아이만 제대로 양육한다면 오히려 그게 더 행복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도 해봤어요.
음. 그 예전에
이혼했으면 이제 끝났고 행복할 것 같은데 계속해서 분쟁이 반복된다거나 평생 동안 자녀에 대한 미안함을 가지고 살아야 된다거나 이런 현실적인 문제들에 대한 해결점이 있을까요?
그렇죠.
네.
그거는 근원적인 문제이기 때문에 아이들에게 겪는 감정적인 미안함은 어쩔 수 없죠. 최선의 결과를 아이들에게 주지 못한다는 건 알아요. 근데 지금 워낙에 최악이니까 그만하자라고 하는 거죠.
음. 저도 비슷한 생각을 하는 게, 아이에 대한 평생 동안의 미안함을 해결할 방법은 없다 라고 단호하게 저는 얘기할 수 있는데, 단 그러나 최악의 상황은 막았다 라고 정신 승리하면서 사는 게 현실적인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음. 없어, 그걸 어떻게. 어. 그,
많은 분들이 지금 이런 문제로 속앓이를 하고 있을 텐데, 관련해서 궁금한 사항 생기시면 댓글로 말씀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네. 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